안녕하세요. 강사 신민경입니다. 오늘은 보드필을 이용해서 유산소를 가미한 전신 운동을 해볼 거예요. 먼저 보드필을 뒤집어서 자, 밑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자, 아래에서 위로 탄성 밴드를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스트랩 통과 시켜주실게요. 자, 여기서 준비. 일단 세팅을 먼저 해놓으실 거고요. 몸에 열을 먼저 올리실 거예요. 자, 그대로 피티 체조 열 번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하나, 앞으로, 둘, 앞으로, 셋, 앞으로, 넷, 앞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스트랩을 손으로 잡아주실 거고요. 양손으로 깍지. 그대로 발끝은 십오 도 정도 벌려낼 거예요. 보드 위에 뒤꿈치 힘 딱 주시고요. 가슴. 자, 무릎이 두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접히는데요. 자, 우리 인사하듯이 접히는 부분, 이 부분을 접을 겁니다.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이 앞꿈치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아요. 뒤꿈치의 힘 그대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up, 후. 밴드는 내 어깨 위치까지만 and up. 그대로 고정시켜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셋, and up. 넷, and up. 다섯, and 후. 여섯, 여기서 무릎을 먼저 펴시는 게 아니라 엉덩이 꽉 조아내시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여기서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올라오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골반 넓이 한 다리를 뒤로 빼주실 거예요. 앞에 무릎 고정.
Split squat 가실 거예요. 그대로 down and up. 뒤에 있는 다리만 펴실 거야. 둘, and 후. 셋, and 후. 넷, and 대둔근에 힘이 딱 들어오게. 엉덩이. 다섯, and 후. 여섯, and 후. 일곱, and 텐션 유지. 헐렁하지 않아요. 여덟, and 후. 아홉, and 후. 열, and 후. 자, 여기서 유산소 가실 거야. 하나, 둘, 다리가 고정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스쿼트. 발끝 십오 도. 하나, 무릎이 앞꿈치보다 나가지 않도록. 허리를 많이 꺾으시는 게 아니라 배꼽의 힘. 등에서 엉덩이까지 일직선, 뒤통수까지 일, 일직선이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대로 up, 둘, 엉덩이부터 쪼아 오시는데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 그대로 up, 셋, up, 넷, 내려가실 때 배꼽을 조금 더 당겨주시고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무릎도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아요? 아홉, up, last, holding, 둘, 셋, 어깨 올라가지 않게 bounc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holding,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보시기 쉽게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다리 골반 넓이 split squat. 밴드는 그대로 올라올 수 있도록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잡아주시고요. 무릎이 내 발목입니다. 엄지 누르시고 무릎 바깥으로. 자, 그대로 기역 니은으로 앉으실 거야. 하나에 엉덩이를 꽉 조아서 up, 둘, and, 후. 무릎이 밀리지 않아요. 셋, and, 후. 넷, and, 후. 다섯, 뒤꿈치 밑에 고정. 여섯, and, 고정. 일곱, and, 후. 여덟, and, 후. 아홉, and, 후. 열, and, stop. 유지. 자, 여기서 유산소 가실 거야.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반대쪽 가셔야겠죠? 반대쪽 가셔야, 반대쪽 가셔야겠죠? 다시 한번 스쿼트 자세 잡아주시고요. Down and up. 무릎이 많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두 번째 발가락 방향, 어깨 올라가지 않고 모이지 않아요. 그대로 뒤꿈치 눌러서 up. 셋, and 넷, and 무릎보다 엉덩이 더 쪼는다는 느낌. 다섯, and 여섯, and 후, 일곱, and 후, 여덟, and 아홉, and 복부 힘, 열. 그대로 홀딩. 둘, 셋. 너무 숙이지 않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up. 후. 벌써 땀나네요. 자, 그대로 골반 넓이. 왼다리 빼주실 거야. 앞에 무릎 고정. 엄지 누르시고 무릎 바깥으로 딱. 골반이 젖혀지지 않도록 정면 양쪽 정면 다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대로 스플릿 스쿼트. 하나, and 후. 둘, and 후. 셋, and 후. 넷, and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그대로 유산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쪽도 옆면을 보여드릴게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세요. 세트 수가 두 번씩이겠죠? 그대로. 그대로 발 십오 도 스쿼트 갑니다. Down And up. 둘, 새끼 발날에 힘 조금 더 주실 거고요. Up, 셋, up, 넷. 너무 정면 보시지 않을게요. 다섯, 살짝 사선, and 여섯, 배꼽에 힘 조금 더 주실 거예요. Up, 일곱, 여덟, 아홉, 열. 홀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up, 후. 이쪽으로 보여드려야겠죠? 저는 반대 다리입니다. 회원님들은 어, 저는 반대 다리입니다. 했던 다리 그대로 가실 거예요. 지금 오른쪽으로 하셔야겠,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오셔야겠죠? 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랑 같이 가셔도 돼요. 반대쪽으로 했기 때문에 그대로 할게요. 하나, and 후, 둘, and 후, 셋, and 후, 넷, and 뒤꿈치가 내려가지 않게 후, 다섯, and 둔근의 힘, 여섯, and 배꼽도 끌어올린다는 느낌, and 후, 여덟, and 후, 아홉, and 후, 열, and 후. 자, 그대로 유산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밴드를 사이드에 걸어서 사이드 운동까지 갈 수 있도록 제가 먼저 걸어놨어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통과시켜 주시고 스트랩을 통과시켜 주시면 걸어주실게요.
조금 근력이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스트랩 두 개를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힘드신 분 같은 경우에, 초급이신 분, 힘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가지고 하셔도 지금 우리가 밟고 있기 때문에 딸려오지 않아요. 그대로 저항 느끼면서 돌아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은 먼저 한 개 가지고 갈게요. 자, 그대로 스쿼트 자세로 앉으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사선으로 and 돌아오면서 down and 둘. 멀리 올리지 않을게요. 어깨 높이까지만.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복부 단단하게 잡아놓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돌아올 때 더 천천히. 둘. 얘한테 딸려가시면 허리 다치실 수가 있어요. 셋, and 천천히. 넷, and 동시에 앉아주셔. 다섯. 오케이, 앉아주실게요. 그대로 up. 스트랩 두 개로 한번 해볼게요. 깍지 껴주시고요. 동일합니다. 앉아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단단하겠죠? 둘, 여기서는 팔꿈치 다 펴지 않을게요. 셋, 넷, 복부 더 단단하게 잡아놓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반대쪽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다음 스트랩을 끼워주시고 밟아주실게요. 제가 지금 매트 깔고 있는 이유는 보드에서 내 다리가 발바닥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매트를 깔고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안 까셔도 무관해요. 가실게요. 하나, 둘, 오른손을 펴주셔. 셋, 양쪽 골반 높이 같게. 넷, 다섯, 어깨 높이. 여섯, 어깨 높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돌아올 때 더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두 개. 같이 하시면 좋아요. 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뻐근하네요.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오늘의 복합 운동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음, 다음번에는 복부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